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11월 최대 행사인 광군제 장바구니 예열기간입니다. 초대형 행사인 만큼 코드가 빠르게 소진이 됩니다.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으시고 행사 시작과 함께 빠르게 구매하세요. 충분히 구매 가치 있을 만큼의 큰 행사로 11월 내내 행사 즐겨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첫 번째 상품, 감성 아이템으로 유명한 후지필름 인스탁스 카메라입니다. 즉석 카메라로 유명한 브랜드 제품인데요. 해당 제품은 초소형 카메라 제품으로 필름 인화 기능은 없고요. 카메라로 촬영 후 자체 메모리에 이미지가 저장되거나요. 스마트폰 앱과 연동을 통해 스마트폰에 저장이 됩니다. 보유하고 있는 즉석 프린터를 통해 출력해야만 합니다. 스마트폰과 다른 미니 카메라의 감성적인 촬영이 가능하고요. 특유의 인스탁스 느낌을 잘 살려주는 제품입니다. 크기는 줄이고 자체 프린팅 기능을 뺀 제품으로서요. 굳이 스마트폰이 있는데 따로 화질 안 좋은 카메라를 사야 하나 하시겠지만요. 인스탁스 특유의 감성을 좋아하고 휴대성을 강조한 제품으로요. 카메라를 수집하거나 이런 감성템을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두 번째 상품, 유그린 제품인 USB-C 도킹 스테이션이에요. 6in1 제품으로 4K HDMI부터 이더넷 포트, USB-C, PD100W 지원해요. 스팀덱 전용 제품으로 홍보를 하고 있긴 한데요. 닌텐도 스위치나 휴대용 게임기, 맥북과 같은 노트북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닌텐도 스위치용으로 하나 사용 중인 제품인데요. 하단 USB-C 체결 방식이다 보니 기기를 반대로 거치를 해서 쓰고 있습니다. P200W 지원을 통해 포트 부족한 노트북에 연결해서도 사용하기 좋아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거치하고 노트북 작업하기 편리합니다. 스팀덱용으로 출시한 제품이나 태블릿, 스마트폰 거치용으로 잘 사용하고요. 특히 태블릿으로 작업하는 분들에게도 확장 포트 개념으로 활용성 괜찮습니다. 세 번째 상품, 타이어 공기압 센서가 없는 구형 자동차 필수 액세서리입니다. TPMS 공기압 모니터링 센서예요. 타이어 공기압은 연비나 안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TPMS 센서가 없는 구형 차량들은 감으로만 확인할 수밖에 없어요. 차량마다 고유의 타이어 공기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공기압이 빠졌거나 더 많이 들어갔을 때 정확한 측정값을 알 수 없습니다. TPMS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구형 자동차에 장착해보세요. 태양열 LCD 디스플레이를 통해 실시간 타이어 공기압을 checking해줘요. 또한 타이어의 온도와 습도까지 제공하고요. 실시간 동작 감지를 하기 때문에 정확한 공기압 확인이 가능합니다. 타이어 압력 경보, 공기압 경보, 공기 누출 경보, 온도 경보, 배터리 부족 경보까지 다양한 타이어의 문제를 체크할 수 있어 안전운전의 필수 제품입니다. 네 번째 상품, 구매자들의 절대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작은 크기로 음질이 상당한 수준으로 인기 높습니다. 구매자들의 음질 평가가 굉장히 좋은 인기 굉장히 좋고요. 실제 일본 매거진에서도 극찬을 할 정도로 음질 뛰어난 모델입니다. 미니 스피커에 steel body를 사용해 단단한 음질을 보여주고요. 특히 이 작은 크기의 베이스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IPX7 등급의 방수, 8시간 배터리 사용률 보여주네요. 버전2로 업그레이드되면서 USB-C 단자로 바뀌어 효율성도 좋아졌습니다. LED 버튼 하나로 조명 밝기, 충전 상태, 재생 스톱 넘기기까지 여러가지 기능을 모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초소형 블루투스 스피커로 음질, 성능 만족도가 상당히 뛰어난 인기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상품, LTE 데이터를 와이파이로 바꾸어주는 휴대용 라우터예요. 야외에서 와이파이를 사용해야 하는 분들이 많이 이용해요. 요금제에 따라 데이터 sharing 유심을 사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LTE 라우터에 유심칩을 넣으면 와이파이 신호로 바꾸어줘서요. 최대 10명이 동시 접속하여 무선 인터넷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워낙 종류가 많은 제품으로서 상대적으로 가격 대비 저렴하고요. 6000mAh 배터리 최대 10명 동시 사용, 다운로드 150메가 속도 내어줍니다. 내장 안테나 탑재, 최대 10m coverage 제공합니다. 옵션에 따라 한국에서 사용 가능한 모델부터 전세계 공용 제품까지 존재합니다. cellular가 아닌 와이파이 device가 많은 분들이 많이 이용하고요. 차량을 와이파이 존으로 만들기 위해 많이 이용하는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 상품, 국내에 의외로 이동식 에어컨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문제는 창문에 뜨거운 바람을 내보내는 호스를 창문으로 뺄 때 외부와의 차단을 하기 위한 공간을 메꾸기가 어려워하시더군요. 다양한 소재를 사용해 덕지덕지 부착해서 사용하는 모습을 자주 봤습니다. 이동식 에어컨 에어락 제품으로 호스를 뺀 창문 공간을 메꿔주는 제품입니다. 원통의 호스를 창문 사이를 통해 외부로 뺀 후 비어있는 공간을 쉽게 메꾸고 창문 여닫기를 편하게 해주네요. 나일론 소재로 창문과 창틀 사이에 간단하게 끼워 사용 가능합니다. 이동식 에어컨 호스만 쏙 외부로 뺄 수 있는 공간 제공해서요. 빈틈을 메꿔주어 편리하고 호스만 분리 후 에어락 분리 없이 창문을 닫을 수 있네요. 일부 창문의 경우 장착이 어려우니 사용하고 하는 공간의 창문 모양은 본문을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구매자 평가 좋은 제품입니다. 일곱 번째 상품, 경쟁이 많을수록 가격은 저렴해지기 마련인데요. 아르조파 gaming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16.1인치 제품으로 gaming이란 타이틀을 달고 있는 만큼요. FHD 해상도 144Hz 주사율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IPS 디스플레이 채용, 100% sRGB, 300칸달라 밝기 보여줍니다. 16대9 화면 비율 제품으로 비슷한 제품들에 비해 가격 좋습니다. HDR10 지원해 게임이나 영상 시청에서도 우수한 모습 보여줍니다. 워낙 종류나 브랜드가 많은 시장인데요. 가격 저렴하면서 스펙 괜찮은 제품 중 하나로 인기 상품입니다. 특히 게임을 자주 하는 분들에겐 높은 주사율인 144Hz로 즐겨보세요. 게임 외에도 dual 모니터, 작업용으로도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행사 때 가격만큼 저렴한 가격 유지하고 있는 인기 모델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 애플워치 충전기는 MFI 인증받은 제품을 추천하는데요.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애플워치 시리즈에서 유독 문제가 많습니다. 충전 발열 이슈가 많기 때문에 저가형 충전 거치대를 추천하지 않죠. 발열로 인해 충전이 계속 끊기거나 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MFI 인증받은 제품을 추천하는데요. 해당 제품은 유그린 제품으로 MFI 인증받은 충전기로서요. 간편하게 USB-C 충전기 포트에 연결해서 사용하세요. QI 2.0 지원하는 유그린 2-in-1 충전기의 장착도 가능합니다. 모델에 따라 고속 충전 지원하는 제품이 존재하기에요. 구입하실 때 확인하시고 구입하시기 바랄게요. 노트북이나 다양한 충전 포트에서 쉽게 충전할 수 있는 인기 제품입니다. 아홉 번째 상품, 알리랄 카플레이 모니터 밀리언셀러 제품이죠. 이지본 10.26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전방 4K 블랙박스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 존재하고요. 구동 성능이나 기능 차이는 없으니 블랙박스 필요에 따라 선택하세요. 이전까지 메인으로 쓰던 제품으로 현재는 11.3인치를 쓰고 있는데요. 화면만 커졌을 뿐 퍼포먼스 차이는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워낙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다 보니 차량에 따라 크기 선택만 하세요. 큰 화면으로 내비를 시청하기 때문에 한층 더 길 안내받기가 편합니다. 비교적 호환성도 뛰어나며 판매자 펌웨어 업데이트가 자주 이루어지기 때문에요. 구입하실 때 이미지본과 OBD픽 제품을 추천드려요. 판매자 피드백이 빠르며 펌웨어 업데이트를 자주 진행해주기 때문에요. 사용자에 따라 문제 생겼을 때 펌웨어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빠른 편입니다. 가성비는 10.26인치 좀 더 큰 화면 찾으신다면 11.3인치 추천합니다. 10번째 상품, 하나의 가격으로 두 개를 살 수 있는 빗물받이 장우산이에요. 16살로 튼튼하고 곡면 손잡이를 채용했네요. 대부분 우산들이 어두운 컬러만 제공하는 것과 달리요. 다양한 컬러 선택 가능합니다. 빗물이 떨어지지 않게 빗물받이 커버가 탑재되어 있는 장우산입니다. 빗물받이 커버는 우산 전체를 커버할 수 있도록 접이식으로 제공을 하고 있어서요. 비에 젖은 우산을 접고 빗물받이 커버를 끝까지 올려주세요. 우산 외부 빗물이 몸에 다 젖거나 바닥에 떨어지지 않아요. 고여있는 빗물도 편하게 털거나 버릴 수 있어 좋습니다. 자동 우산에 16살로 튼튼하며 210T 원단으로 방수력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1+1로 가격 굉장히 저렴합니다. 11번째 상품, OTT 시청용 셋탑박스인 구글 크롬캐스트 4K입니다. 안드로이드 셋탑박스 중 가장 레퍼런스 제품이자 성능 가장 좋습니다. 중국산 저가형 제품들 대부분 루팅 OS로 구동하기에 쿠팡플레이나 일부 앱 설치가 안 되는 문제 있습니다. 그래서 루팅 안 된 OS 셋탑박스를 구입해야 하는데요. 안드로이드 셋탑박스는 구글 레퍼런스 제품인 이 제품을 가장 많이 씁니다. 저가형 크롬캐스트 HD 모델과 달리 4K 상품입니다. 가장 많은 사용자 보유하고 있는 인기 모델입니다. 저렴한 루팅된 중국산 셋탑의 경우 호환성 문제가 꽤나 있습니다. 구글에서만큼 구글 정식 제품인 크롬캐스트 4K가 가장 좋습니다. OTT 시청 많이 하신다면 꼭 필요한 필수 셋탑박스입니다. 12번째 상품, 가성비 좋은 M2 SSD 풀알루미늄 케이스입니다. 유그린 제품으로 품질과 성능성까지 평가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요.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풀알루미늄 케이스를 사용해서요. 유독 발열 높은 NVMe SSD의 발열 관리를 잘해주고요. 10기가의 전송 속도인 USB 3.2 Gen2를 지원합니다. 참고로 NVMe와 SATA SSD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2280 규격부터 2230 규격까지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내부엔 열방출이 비교적 쉽도록 알루미늄 쉘과 실리콘 패드, heat sink 구조로 별도의 팬 없이도 준수한 발열 관리 도와주네요. 여기에 외부 충격 보호용으로 실리콘 케이스를 추가 제공하기 때문에요. 휴대성으로 나쁘지 않은 성능과 내구성 보여주는 인기 제품입니다. 13번째 상품, 호엠 아이스터디 MT2 3축 짐벌입니다. 짐벌, 다양한 촬영 액세서리로 유명한 호엠 제품입니다. 대형 카메라 지원하는 3축 제품들 대부분이 꽤나 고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거의 모든 촬영 디바이스 지원하는 장점 있고요. 수직과 수평 빠르게 촬영 모드 전환 지원하며 magnetic AI 추적 기능 갖췄습니다. Flip-out 화면 통한 셀프 촬영, CCT RGB fill light 제공합니다. 다양한 확장 포트로 조명이나 스마트폰을 카메라와 동시에 장착 가능하고요. 자체 기술인 아이스터디 7.0 흔들림 방지 알고리즘 채용했습니다. 무게는 불과 653g으로 가벼워 촬영의 부담감을 줄여줍니다. 스마트폰 AI 자동 추적은 물론이고 360도 패닝 기능과 OK 제스처 촬영도 지원합니다. 맞춤형 구도로 간단한 제스처만으로 프레임을 쉽게 맞추는 것도 지원합니다. 카메라용 3축 짐벌 하나 가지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망설였는데요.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기능성 갖춘 제품 한번 만나보세요. 14번째 상품. 요즘 이런 제품 사용하는 분들 종종 보곤 하는데요. 실리콘 형태의 마그네틱 스마트폰 퀵 릴리즈 제품입니다. 목에 걸고 영상 촬영할 때 편하게 촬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죠. 마그네틱 형태로 부착되기 때문에 탈부착이 편하고요. 아이폰의 경우 맥세이프 지원하면 바로 이용 가능합니다. 아이폰도 액션 모드와 같은 손떨방 촬영 방식이 도입되어서요. 손으로 일일이 들고 촬영할 필요 없이요. 목에 걸고 걸어다니기만 해도 원하는 영상 촬영 도와줍니다. 또한 자신의 얼굴을 향해 1인 방송하는 분들도 편하게 촬영할 수 있답니다. 요리 촬영할 때 꼭 써보세요. 정말 편하게 촬영 도와주고요. 여행이나 다양한 환경에서 간단하게 촬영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15번째 상품, 떡카넌 구스다운 이불입니다. 알리 판매 이불 중 나름 브랜드 알려진 제품입니다. 지난 행사 때에도 판매 인기 좋았던 제품입니다. 올해 유독 날씨가 춥지 않는 이상기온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서요. 100% 코튼쉘 소재로 이집트 패브릭 소재 사용합니다. 또한 오코텍스 인증과 750필 파워로 쿠션감 좋습니다. 8곳 코너 탭 채용으로 이불 고정할 수 있고 털이동 방지용, 박스 스티치 디자인까지 고급스러운 외형과 기능성 갖춘 구스다운 이불입니다. 겨울철에 꽤 많이 판매되는 상품이고요. 실구매자들의 평가 역시 상당히 높은 제품 중 하나예요. 단순히 저렴해서 많이 구입하기보단 품질적인 면에서도 뛰어난 모델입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